캠벨 생명과학 시판 생물공부 함께하고 있는 이정민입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 세포 내부에서 이루어지는 에너지 대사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는데요. 자, 오늘부터 약간 다른 이야기들이 진행이 될 거다라고 예상이 되실 텐데, 오늘 세포 주기부터 시작을 해서요. 그런데 이 세포 주기가 세포가 분열을 하는 과정에서 체세포가 분열하는 경우하고 그 생식세포가 분열하는 경우에 약간 그 내용적으로 목적이 좀 다르다 보니까 이 세포주기 파트는 세포 파트 안에 들어와 있고 감수 분열부터는 뒤쪽 유전 파트 쪽에 포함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래서 지금 큰 챕터 2강의 마지막 이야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세포주기라고 하는 것은 자, 우리가 사람도 마찬가지죠. 태어난 아이가 성장해서 청소년기, 어른기를 지나서 뭐 노년, 뭐 거쳐가지고 죽을 때까지 전체 하나의 과정을 이제 일생주기라고 하듯이, 세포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만들어진 이후에 일련의 과정을 거쳐서 또 다른 분열이 되기 전까지, 그때까지의 과정을 전체 세포 주기라고 얘기를 하고요. 사실은 이제 세포 주기와 관련된 첫 개념은 과거 이제 세포설이라고 하는 가설이 마련되던 시기에 피로라고 하는 과학자가 모든 세포는 기존에 있는 세포로부터 발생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개념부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래서 하나의 세포가 만들어져서 또 다른 세포로 분열할 때까지 어떤 과정이 이루어질 것이고 그 과정에서 어떤 방식으로 조절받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정리하실 겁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세포 분열이야 라고 하는 거는 하나의 세포가 나누어져서 몇 개의 이제 어린 세포로 만들어지는 과정을 세포 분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는 편의상 세포 분열 결과, 만들어진 결과 세포들을 딸세포라고 얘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세포 분열 같은 경우에 목적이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세포 생물이다, 세포 하나가 한 마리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세포 분열해가지고 세포 두 개 되면 두 마리 되는 거예요. 우리는 개체가 늘어나게 되는 과정을 생식이라고 하기 때문에 세포 분열 자체가 감수 분열이 아니라 그냥 우리 오늘 공부하는 mitosis와 같은 체세포 분열을 할 건데, 그 결과물이 결과적으로 개체수가 늘어나는 생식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분들 체내에서 발생하는 대부분의 그 mitosis의 목적은 생장, 몸을 성장하게 만드는 거, 또는 이제 아주 어린 수정란부터 시작을 하면 이제 수정란이 성숙한 개체가 되는 과정에서 발생 과정을 만드는 목표가 또 하나의 세포분열 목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문 경우이긴 한데요. 뭐 쉽게 생각해서 길을 가다 엎어져가지고 무릎이 깨졌다. 자, 무릎이 깨졌다라고 하는 게 까졌다라고 하는 것이 표면에 있는 세포층이 좀 벗겨져 나간 거거든요. 그럼 그 부분의 세포가 없어져 버리죠. 그 없어져 버린 부분의 세포를 재생하는 역할, 이게 큼직하게 이 세포 분열의 목적 세 가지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는 이 두 번째 목적에 조금 포커스를 맞춰서 주로 보실 텐데요. 자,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포 주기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세포가 만들어져서 다음 분열까지 진행하는 일련의 과정을 세포 주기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어요.
사실 세포 분열을 하는 데 있어서는 세포를 반띵하는 건데, 그쵸? 세포를 반띵한다라고 할 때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이 뭐 엽록체 같은 경우에는 식물세포 한 개당 3, 40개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mitochondria도 뭐 세포 한 개당 뭐 100개, 수십 개씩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뭐 소포체, 골지체, 뭐 리소좀, 세포마다 뭐 한 개만 갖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그것들 나눈다라고 하면은 반띵하면 되겠다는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근데 가장 신경이 쓰이는 게 세포마다 딱 하나 갖고 있는 거, 핵이요, 핵. 그리고 그 핵이 갖고 있는 중요한 정보, 유전 정보. 이거를 반띵할 생각을 하니까 이게 좀 골치가 아파요. 자, 그래서 이 세포 분열을 한다라고 할 때 가장 핵심되는 문제가 세포가 가지고 있는 유전 물질을 어떻게 분배를 할 것이냐. 자, 이것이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될 거고요. 자, 이 유전물질을 세포 안에서 분배를 할 때 균일하게 나눈다라고 하는 것이 그 세포 핵 안쪽에 들어있는 DNA가 유전적인 정보를 담고 있는 유전체이기 때문에 중요한 겁니다. 어찌됐거나 내 몸을 구성하고 있는 체세포가 분열된다라고 하면 각각의 세포들이 갖고 있는 정보는 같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세포가 가지고 있는 동일한 정보를 새롭게 만들어지는 세포에 나누어 주는 거. 이게 사실은 중요한 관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유전체를 두 개로 나눈다라고 할 때 원핵생물 같은 경우는 조금 쉬워요. 왜냐하면 얘는 DNA가 하나거든요. 하나만 나누면 된단 말이죠. 근데 이게 우리 같은 진핵생물로 들어오면 여러분들 사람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세포 속에 갖고 있는 염색체가 46개니까 46개 다 반띵해야 된다. 아, 골치 아픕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원핵생물과 진핵생물에서 그 DNA를 분배하는 수월함 정도가 조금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그 핵 속에 DNA가 존재할 때 우리 DNA 구조 봤었잖아요. 그렇죠? 이중나선으로 형태가 만들어져 있는 거. 근데 그렇게 이중나선 한 가닥으로 들어있는 형태로 세포 핵 속에 들어있다가는 이게 막 끊어지기도 할 거고 꼬이기도 할 거고 작은 핵 속에 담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원래 DNA가 세포 속에 존재할 때 우리 아마 뒤쪽 가서 자세히 얘기할 건데 DNA만 있는 게 아니고 DNA가 이제 엉키거나 망가지는 걸 예방하기 위해서 히스톤 단백질이라고 하는 단백질과 엮여 있습니다. 우리는 그 상태를 염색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염색질 상태로 존재하는 거 좋다는 거죠. 그 세포 내부에 염색질로 있는 거 괜찮다라는 건데 문제는 이 염색질 상태로 존재하던 걸 우리는 지금 세포 분열을 하는 과정에서 나누어지는 세포에 한 개씩 나누어 넣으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나누어 넣으려고 보니까 이것도 너무 길길길 풀려있는 상태더라. 그래서 세포 분열할 때만 잠깐 등장하는 덩어리가 하나 있는데 그걸 우리는 염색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염색체는요, 염색질이, 제가 염색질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느냐면 DNA가 히스톤 단백질이라고 하는 단백질과 엮여 있는 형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요 형태가 염색질인데요. 평상시에도 사실은 이 상태로 있는 건 아닙니다. 평상시에도 이 상태로 있는 건 아니고 이것들이 조금 꼬여서 뭐 이런 식으로 좀 응축이 되어 있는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텐데 요 상태는 우리가 염색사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런데 염색사 같은 경우에도 보통 요 지름이 한 100 나노미터 정도밖에는 안 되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얇고 가늘어요. 그래서 이거를 두 개의 세포로 나눠 넣는다라고 할 때는 이 정도만 갖고도 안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좀 더 꿍꿍꿍 뭉쳐놓은 상태를 우리는 염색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염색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이 영상에 나오는 자료 중에서 보라색 두꺼운 가닥으로 보이는 염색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얘를 왜 염색체라고 부르느냐면 이 염색체를 염색할 때 사용하는 염색약이 전기적으로 마이너스를 띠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DNA가 데리고 있는 이 단백질들이 전기적으로 플러스를 띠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것들이 뭉쳐 있어 버리게 되면 이 단백질도 뭉쳐 있어 버리게 되고, 그럼 여기에다가 마이너스의 전하를 띠는 염색약을 처리했을 때 이 염색약들이 단백질에 들러붙게 되면서 이 단백질 부분이 진하게 보이는 것이 우리 눈에는 염색체 전체가 진하게 보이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세포를 염색했을 때 염색이 잘 되는 덩어리라고 해서 염색체라고 부르는 거고요. 이 염색체 같은 경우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람 같은 경우는 한 세포에 46개가 있는 반면에 <clears throat> 46개가 있는 반면에 뭐 초파리다라고 하면 8개 있을 거고요. 생물 종류에 따라서 한 세포 속에 들어있는 염색체가 다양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상적인 제 세포 한 개만 보더라도 염색체 개수 몇 개인지만 보면 아, 이게 무슨 생물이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이 갖고 있는 46개의 염색체를 보면 1번부터 23번까지 넘버를 붙이는데 번호를 붙이는 이유가 1번에 해당하는 염색체 두 마리가 똑같이 생겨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똑같이 생겨있는 염색체들을 두 쌍을 갖고 있게 돼 있거든요. 그 두 쌍 중에서 한쪽을 가리켜서 우리는 가멧 배우자라고 얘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체세포 속에는 똑같이 생긴 염색체가 두 개씩 들어있게 돼 있는데, 그렇게 되는 이유가 우리는 이제 엄마 아빠가 만들어준 거니까 한 개는 엄마한테 받은 거, 한 개는 아빠한테 받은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모든 세포에는, 체세포에는 두 종류의 배우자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물론 이건 사람의 경우 얘기인 거고, 좀 하등한 생물 같은 경우에는 꼭 두 쌍씩 없는 경우도 있으니까요.